십일월 이십일 새벽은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계시록 이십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오른손에 있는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니시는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그 내가 드러낸 것과 또 네가 참고 내 이름을 위하여 견디고 게으르지 아니한 것을 아노라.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그러므로 어디서 떨어진 것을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지라. 만일 그리하지 아니하고 회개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가서 내 촛대를 그 자리에서 옮기리라. 오직 내게 이것이 있으니 네가 니골라 당의 행위를 미워하는도다. 나도 이것을 미워하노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그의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서머나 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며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거니와 실상은 네가 부요한 자니라. 자칭 유대인이라 하는 자들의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유대인이 아니요 사탄의 회당이라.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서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십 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아멘. 네, 네, 오늘 이제 말씀은 이제, 어, 일곱 교회들에게 이제 하시는 그런 말씀입니다. 그래서 오늘 나오는 교회는 에베소 교회와 서머나 교회, 그 두 교회가 되는데요. 이제 이 에베소 교회를 통해서 당시 이제 고대 도시들의 그런 행태에 대해서 좀 많이 아실 수 있을 건데, 이제, 어, 뭐 에베소, 에베소가 이제 도시가 된 거는 비씨 백삼십삼 년 이때 이제 로마 행정구역으로 편입된 그런 도시예요. 소아시아의 수도라고 볼 수 있는 상업과 교통의 요지였습니다. 뭐 에게해로부터 유입되는 그런 카이스터 강 입구에 위치한 고지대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칠 대 유물로 해당되는 건물 중에 두 개가 있는데요. 하나는 대극장이고 하나는 아데미 신전이었습니다. 이 아데미 신전은 이 에베소 교회, 에베소 도시의 우상 숭배가 얼마나 어, 극에 달해 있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또 더불어서 황배에 대한, 황제에 대한 숭배도 행해졌는데요. 이 신전들이 로마 황제들에게 뭐 여러 가지 신전들이 로마 황제들에게 바쳐졌습니다. 거기서 이제 그 황제를 이제 숭배하고 있는 거죠. 이런 에베소의 복음이 전해진 거는요, 이제 바울이 삼 차 전도 여행 때였었고요. 그래서 이제 바울이 떠난 후에 디모데가 남아서 그곳에서 사역을 했습니다. 이제 이 에베소는요, 밧모섬과 이제 그 지금 요한이 이 요한계시록을 쓰고 있는 이 밧모섬과 멀리 있는 곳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네, 이 예언적인 그런 선포의 말씀으로 이제 우리에게 이제 일곱 교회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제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음. 네, 특히 이제 또 여기 육 절에 좀 설명이 필요한데 니골라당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떤 사람들은 초대교회 일곱 집사 중에 한 명이었던 니골라가 유대교에 입교를 했다가 그리스도교가 되고 또 뭐 이제 영지주의자가 된 것이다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 사람도 있고요. 아니다, 아니다, 그냥 다른 사람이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도 있어요. 네, 이제 그 다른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게 더 유력하게 보이기도 하는데요. 이제 어쨌건 중요한 것은 이 니골라라고 하는 사람과 니골라 당은요, 영지주의에 속한 이단에 속한 그런 사람들이었던 겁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 에베소 교회가 처음 사랑을 회복하고 끝까지 인내하며 싸워 나아가면 어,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신다라고 얘기를 하, 하거든요. 이 생명나무 열매는 이제, 어, 저, 저들이 이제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먹고 난 다음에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고 영생할까 하느라 하면서 이제 에덴에서 쫓, 쫓아낼 때 나왔던 그 생명나무를 얘기하고 있는 거겠죠. 그리고 서머나 교회에서 이제 서머나라는 도시는요, 이제 지금도 유일하게 현존하고 있는 그런 도시예요. 오늘날에는 이즈미르라고 불리고 있고요. 에베소에서 북쪽으로 오십육 킬로미터 정도 가면 있는 여기도 항구 도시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우상 숭배와 그런 황제 숭배의 도시였었는데요. 이 서머나 교회가 어떻게 세워졌는지, 어, 이것에 대한 정확한 전승은 없는데, 로마의 디도라고 하는 사람에 의해서 에이디 칠십 년에 예루살렘이 함락되거든요. 근데 이때 이제 도망친 유대인들이 여기 이 서머나에도 정착을 하게 되고, 또 이제 그래서 교회가 생기지 않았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래서 로마 정부의 핍박을 계속 받았던 것으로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서머나, 서머나 교회는요, 빌라델비아 교회와 더불어서 책망 없이 칭찬만 들었던 그런 교회 중에 하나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 이 두 교회를 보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교훈은 첫 번째는요, 율법과 규율보다 처음 사랑을 기억하자입니다. 네, 어, 에베소 교회가 잘한 게 있습니다. 이것은 행위와 수고와 인내를 안다라고 얘기하시는 이 칭찬에서 에베소 교회가 이것들을 잘하고 있는 것을 알죠. 알 수 있죠. 그래서 악한 자를 용납하지 않았다라고 얘기하고 또 게으르지 않았다라고도 얘기합니다. 이것을 보면 이제 에베소 교회는 하나님을 위해서 무언가 열심히 계속했다라는 것들을 알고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예수님께서는요, 그것도 좋지만 너희가 처음 사랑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말씀하시죠. 자, 비슷한 비슷한 내용이 있습니다. 이 예수님께서 마리아와 마르다 집에 이제 갔던 적이 있잖아요. 예수님이 두 자매가 사는, 이 두 자매가 사는 집으로 가셨는데 이제 예루살렘으로 가는 길이었어요. 두, 자, 두 사람은 기쁨으로 예수님을 맞이했죠. 마르다는 예수님과 함께 온 손님들을 위해서 참 거하게 한 상을 차려내려고 했고, 마리아는 예수님이 너무 좋아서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과 계속 대화하고 있었습니다. 준비를 하던 마르다가 이제 자기만 혼자 분주하게 준비하는 것이 이라는 걸 이제 화가 나서요, 예수님에게 말했어요. 내가 이렇게 분주한 것을 보지 못하십니까? 동생에게 말해서 저를 도우라고 해주십시오 라고 이렇게 말했죠. 예수님은 마르다에게 어느 것을 택하든지 하나면 족하다라고 하시며 마리아는 좋은 것을 택하였으니 빼앗기지 아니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이 말씀이 뭐 요즘에는 뭐 어떤 성격으로 많이 몰아가는 것들을 보거든요. 함께 있는 시간이 중요한 사람과 봉사로 사랑을 표현하는 사람의 그런 표현의 차이라고도 얘기합니다. 하지만 예수님은요, 이, 이 일화를 통해서 얘기하고 싶었던 것은 우선순위에 대한 거예요. 이제 주님을 위해서 많은 것들을 하는 것들도 너무 좋지만 정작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나와 함께 교제하는 것, 나와 함께 이야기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마지막으로 예수, 예루살렘으로 가시기 전까지 막 뭔가 배불리 먹고 싶고 대접받고 싶은 것이 아니라 이 두 자매와 충분히 대화하고 싶으셨어요. 어, 이 주, 이 두 자매와 대화하고 싶으셔서 이, 이곳으로, 이 집으로 오게 된 거죠. 하나님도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수많은 일을 하기보다 지금 이 순간 하나님과 대화하기를 바라시는 겁니다. 근데 그것이 에베소 교회의 모습과도 다르지 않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죠. 어, 하나님을 위해서 뭐 열심히 무언가들을 수고를 해가지만 하나님께서 첫사랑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하시는 그 말씀을 보면서도요. 하나님과의 대화, 교제 없이 그냥 막 사역만 하게 되면 금방 번아웃이 오잖아요.
음, 그래서 그냥 정해진 예식이나 율례, 뭐 하나님을 위해서 해, 이제 정해진 이런 것들만 열심히 한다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하나님을 온전히 기뻐하게 하실 수는 없다. 근데 이걸 하는 걸 너무 중요하죠. 근데 그 속에 주님과의 그런, 어, 사랑의 관계가 있어야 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근데 또 첫사랑을 회복해야 된다라고 하면요, 사람들이 되게 오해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것은, 어, 사랑의 그런 설렘과 열정, 그런 이제 감정에 많이 치우쳐서, 아, 내가 그렇게 하나님을 사랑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감정적인 걸로. 근데 인간의 감정은 되게 간사하잖아요. 있을 때도 있고, 어, 하지만 무뎌질 때가 더 많습니다. 하나님과의 사랑도요, 감정에 의존하면 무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사람을 생각하고 아끼고 좋은 것을 보면 함께하고 싶고, 함께 먹고 싶고 마시고 싶고, 좋은 것을 같이 가서 보고 싶고, 네, 자녀를 보면 또 그렇게 대해주고 싶듯이 잔잔하게 오래 갈 수 있는 하나님과 우리만의 그런 사랑의 방법들을 찾아서 실천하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실천으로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좋겠고, 더, 어, 성경 읽기로 하나님의 뜻을 알아가는, 그, 그 정말, 어, 나의 이야기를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말씀으로 하나님의 이야기를 듣는 그런 대화가 이루어지는 주님과의 첫사랑을 회복해가는 행복을 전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두 번째 주시는 말씀은요, 존귀하게 버티는 하루하루를 살아갑시다 입니다. 자, 이제 뭐 존버한다고 하는데 이제 그리스도인들은 존귀하게 버틴다라고 얘기하잖아요. 이제 서머나 교회를 교회는 칭찬만 듣는 교회였는데요. 서머나 교회가 듣는 칭찬은 환난과 궁핍을 넘어서 고난을 견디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누구나 칭찬할 만하다라고 하는 것은요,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을 한 것이 아니고 누구나 할 수 없는 일을 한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견디기 어려운 고난이 닥쳤고 그것을 잘 이겨냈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죠. 근데 예수님은요, 그 고난이 끝났다 하지 않고 장차 고난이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럼에도 죽도록 충성하라고 얘기하죠. 그러면 생명의 관을 받고 둘째 사망의 해를 받는, 받지 않는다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도 고난이 있습니다. 이 고난을 잘 버텨서 칭찬받고 좋은 날이 있을 때도 있죠. 하지만 그것이 끝이 아니고 이 고난이 끝나면 다른 환난이 찾아오는 게 우리의 삶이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당부하시는 거죠. 이 고난의 끝에 생명의 관이 있고 우리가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않을 것이니 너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고난을 버텨라. 이겨내라. 충성스럽게. 어.
그래서 삶의 어려움이 가득하다고 생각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혹시 계시다면 어, 이 땅에서 버틸 수 있고 우리에게 희망을 주신 주님께서 우리의 오래 참음을 아시고 우리의 인내를 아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주님을 의지해서 끝까지 죽도록 충성하여서 승리하는 그런 행복을 전하는 교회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첫사랑을 회복하길 원합니다. 주님, 어, 주님을 위해서 하는 일을 우리가 음, 주님과 교제한다라고 생각 여기지 아니하고 정말 주님과 대화하고 함께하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사랑하는 주님, 어, 그렇게 우리가 감정 의존하지 않고 어, 정말 꾸준하게 하나님과 동행하고 대화해 나아가는 성숙한 첫사랑, 그 사랑을 키워나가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에게 주어진 이 환난과 고통이 참 힘들고 어렵고 견디기가 쉽지 않지만 그것들이 또 계속되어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주님께서 주실 생명의 관과 이 어, 사망의 해를 넘겨주시는 그 주님을 우리가 기억하며 어, 우리에게 주신 이 내가 지금 당한 이 고난을 어, 죽도록 충성하여 버텨나갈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